รูปนี้มันน่ารักสุดอ่ะเดี๋ยวส่งให้
안녕하세요.
เดี๋ยว ไม่ได้แต่งหน้า
오늘 저녁 먹고 <laughs> 카메라를 켰는데 수영이가 리치 그림 그린다 그래서 그것 좀 보려고요. 카메라 켰습니다. 예, 엄마한테 리치 사진 이쁜 거 달라고 해가지고.
นี่ชอบรูปเนี้ยลืมส่งให้ส่ง ไม่ทัน
오이는 <laughs> 이것도 귀엽네.
น่ารักนะ
이번 주 방학하고 이제 집에서 요즘 파스텔 그림 좀 그리기 시작하네요.
อันนี้ teacher ให้มาเหรอสีอะหรือไง
보자.
Teacher get present in school.
학교에 선생님이 선물 줬어?
Art teacher get
I'm his favorite student.
미술 선생님이 선물 준 거랍니다.
พูด สกอร์ เขาก็เลยเก็บมา
파스텔. 얼마나 잘 그릴지, 얼마나 똑같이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리치, 수영이가 리치 그림 그려주고 있대.
แซ่บหมดแล้ว เนี่ยลิชี่
기다려봐. 리치 살 많이 쪘지요? <laughs> 하품하고, 어이, <laughs> 화장 안 했다고 또 얼굴 가리고 있어요.
<laughs> ไม่บอกเลยเรียวสุดๆจ้ะ
지금 집에 장모님 계시거든요. 엊그저께 라오스 오셨어요.
ไปหา
봐서 이번 주 중에 시간 되면 어디 가까운 방뱅이라도 한번 다녀올까 싶네요.
เออกินข้าว hungry hungry
아까 수영이가 리치 그린다 그래서 나는 먹는 과일 리치 그거 그리는 줄 알고 아까 저녁 먹고 우리가 후식으로 린치를 먹었거든요.
เออโอ้ยโอ้ยโอ้ย โอ้ยโอ้ยโอ้ ย โอ้ย โอ้ยหิวข้าวหิวข้าวหิวข้าว
<laughs> 먹는 과일 린치가 아니고 리치였어. 천천히 잘 그려보세요.
โอ้โอ้อะไรอะไรไม่เอาลูกเออเดี๋ยวแมวให้
윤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ทำไม hair look like ป้าล่ะ แห้ง ตรงเนี้ย
어? 리치 헤어스타일이 나랑 닮았다고?
สีนี้วาดยากไหมเหรอ
ไม่ต้องแบบหาโทนก่อนก็วาดได้
ดูนายแบบนางแบบ
그래, 사진 말고 리치를 이렇게 앉혀놓고 그려라. 어? 맞지?
ทำไมนี่หน้าสั้นหลายก็ หน้ายาวหรือหน้าสั้น อ๋อ
응? 응? 털 정리 또 한 번 더 해야 되겠어요.
ฮะทำหม้อเดี๋ยวข้าวให้เดี๋ยวข้าวให้ก่อนนะ
근데 니는 오늘 또 방학해서 학교도 안 가는데 집에서 바지도 긴 바지 입고, 윤재양, 어?
ไป
바지 왜 긴 바지 입었어 오늘? 어? 셔츠도 배꼽티 입고. <laughs>
มากินข้าวแล้ว
어? 천천히 그려보세요. 왜?
I just
부러졌어? 원래 파스텔을 이거 색칠하고 이렇게 휴지 가지고 이렇게 문지르고 하는 거 아니야?
You could do that, but I use white. Just tissue is dirty.
알았다.
천천히 그려보세요. 장모님 올라가신다고.
เรื่องของอลิสของซูยองก็ให้ไป
<laughs>
ใส่เสื้อมันโผล่เนี่ย
리찌가 아니고 바둑이 같은데?
ทำไม วาดแล้วมันดู younger ล่ะ
You have to shade it.
어린이 리찌 같은데?
ดู younger เนาะ
저 사진이 좀 옛날 사진이네. 지금 6시 반인데 오늘 저녁을 일찍 먹었습니다. 제가 오늘 8시에 축구하러 가기로 해서 일찍 좀 먹었어요. 리찌 털 때문에 눈이 잘 안 보인다, 맞지? 그리기 어렵다. 이 털이 정리가 안 돼가지고. 오늘 저녁은 식판에다가 밥을 먹었습니다. 이게 설거지하기 편하거든요.
งานเยอะนิดนึ ง
<laughs> 장모님께도 아까 오이가 식판에 식사 챙겨드릴까요? <laughs> 그러니까 장모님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영이랑 저만 식판에 먹었습니다. 우리는 어린이 학생이니까.
อืมใช่ ถูก ถูก
맞지요? 어? <laughs> 어? 설거지 해줄까?
อ่ะ 괜찮아요.
응? 네. 네, 오늘 먹은 반찬은 이거 돼지고기 야채볶음 태국식.
아, 뭐야? 아니 리멘.
요거 먹고 남았고요. 요거랑 김치 깍두기 오이가 담근 거, 그리고 밑반찬 뭐 지포랑 멸치볶음 요거는 한국 마트에서 사온 거, 엄마네 마트에서 사온 겁니다.
이거 김치 깍두기. 리멘 조금. นี่ไทยโซส
그리고 태국식 이 소스 이거랑 또 닭다리 또 하나씩 구워서 먹었어요. 수영이랑 저는. 아무튼 이렇게 먹었습니다. 오늘 저녁은.
เต็มไปหมดเลยเนี่ยใส่ตรงไหนเนี่ย
냉장고 가득입니다.
เอ๊ะ
<laughs> 하나도 부족해서 저희 냉장고 2개 쓰고 있어요. 아마 다른 여기 라오스에 계시는 한국 교민분들 대부분 냉장고 큰 거 아니면 작은 거 2개씩은 쓰실 거예요. 왜 웃는데? 어?
ฮะ Because have bakery ด้วยไง
왜 웃는데? 요즘 오이 또 홈베이킹 하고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재료들도 많고.
เบเกอรี่
어이구, 계란 아니야?
เดี๋ยวจะเก็บนะที่ ยังไม่ได้เก็บเลยรอแป๊บนึงเคลียร์ตู้เย็นก่อนอันนี้
킵이구나. 요즘 또 케이크 뭐 한다고 준비 다 해놨네.
พี่แชร์ไว้ก่อน เดี๋ยวจะมา เก็บ
또 주문 받은 거 내일 해서 줘야 되는 겁니다.
ตู้เย็นรกนะเนี่ย เอ๊ะ
알겠습니다.
เราจะถ่ายตอน
리치도 기다리고 있어요. 밥도 기다리고 수영이 그림도 기다리고. 응? 안녕하세요 해라 리치. 안녕하세요 해라. 응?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라. 응? <laughs> 봅시다. 잘 되어갑니까?
No, this is like a fair comb.
코를 좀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은데?
It's a bit like
되는 데까지 해보세요. 그리기가 쉬운 게 아니다, 이 리치. 작업에 집중하게 카메라는 살짝 뺄게요, 이제. 리치, 아빠랑 바람 쐬러 가자. 가자. 오나, 가자. 아빠랑 바람 쐬러 가자, 리치는. 가자. 응, 가자. 응? 어디 갈 건데? 차 타고 안 갈 건데? <laughs> 차 타고 나가는 줄 알고 차 옆에 갔어요. 아니, 차 안 탈 건데. <laughs> 오늘 밤에 또 비가 한번 쏟아질 것 같아요. 저기 뒤에 먹구름이. 수영이 잘 돼가나?
아직이요.
아직이요? 좀 다른 것 같은데, 리치 얼굴이랑.
Yeah, it's still going.
다른 강아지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가서 보자. 아, 수영이 그림 다 그렸는지 가서 보자. 어나. 보자. 보자. 우. 리치 왜 이렇게 어린 아기 리치 된대? 어? 아이. <laughs> 리치 보여줘라, 이제야. 어? 아, 어나. 리치 어나. 어, 보여줘라. 리치 보여줘라. 어? 좋아요. 좋아요. 싫어?
뭐야?
리치 아니야?
อะไรอ่ะ
<laughs> 어? 싫어?
อะไรอ่ะพี่อ่ะ
어? 아, 싫어? <laughs> 자기 아니라는데, 이제야. 응?
ไหน
아, 봐봐. 리치 다 그렸어.
<laughs> ลิ ซี่เป็นแอปพลิเคชันแน่ใช้ 360 องศาใช่ ไหม
<laughs> 어려졌어. <laughs>
แอปพลิเคชัน
아기 리치다, 아기 리치. 어? 리치가 보더니만은 자기 아니라고 막. <laughs> 맞지요?
ตอนเด็กๆเหรอ
맞지요, 리치?
ลงสียาก
수영이가 리치 어리게 그려줬다, 맞지? 아. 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잘 주무세요.
네. <laughs> 네.
리치.
리지 다 그리고 이제 샤프로 바꿨어요. 보자, 이건데 여우네.
แล้วดู รูปลิซี่ยัง
에이.
ดูแล้ว
외할머니 앞에서 또 그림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수양. <laughs> 보자. 아, 디테일이 살아있네. 와, 천천히 그려봐.